자, 오늘은 후지살로 가지고 돼지고기 불고기 한번 해볼게요. 자, 양파 100g, 대파 한 뿌리, 어슷어슷하게 썰어주시면 돼요. 청양고추 2개, 고추가 들어가야 돼. 그래야지 느끼한 맛도 좀 잡아주고. 홍고추는 1개 반. 씨 들어가도 괜찮아요. 이거는 후지살 600g. 자, 오늘 간장 양념을 할 건데요. 자, 고기를 윤기나게 구우시려면 여기다 설탕 2스푼, 이게 이제 맛술 2스푼, 참기름 1스푼, 마늘 2스푼, 생강 반 티스푼, 후춧가루 적당히 넣어주시면 돼요. 간장은 너무 나중에 이제 씁니다. 일단 요거만 이제 조금 재워 뒀다가 그래 할게요. 진간장 2스푼,
때려줘?
아니, 오, 나온다, 푹 나온다. 반만 할 거야. 됐어, 됐어. 자, 반 스푼, 조청 2스푼, 자, 물 2스푼. 자, 고기는 10분 재워 두었어요. 자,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.
간장을 넣어가면서 이제 양파 넣어주시고요. 양파, 대파 다 넣어주세요. 굴소스 반 스푼 더 넣었어요. 총 한 스푼 들어갔어요. 자, 쌍고기로 가지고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. 한번 보자.
근데 비계가 좀 더 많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.
없어. 이거는 비계 없는 살이야. 뒷다리살.
그래서 싸구만.
그래서 삼겹살이나 이런 걸 섞으면 돼. 목살이나 뭐.
음, 쌈 싸먹으니까 맛있네요.
맛있지?
음,
깻잎방이 끝내주네.
간 너무 잘 됐다.
맛있지?
아, 이게 한 번에 볶는 게 아니구나.
한 번에 섞어서 볶아도 되는데 요렇게 손을 조금 더 강하게 하면 더 맛있어. 한 번에 하면 말라서 버석해 보여.
음, 역시 순서가 중요해, 맞지?
근데 뭐든지 음식은 순서가 중요해. 양념 넣는 순서도.